김희자 목사님 생각만 해도 마음이 짠해요. 항상 여러 교회 예전부터 뭐 노숙자들 돕고 또 어려운 교회들 돕고 많은 목사님들한테 힘이 되어서 참 여자로서 참 큰 일을 한다 해서 그냥 생각만 해도 기도가 나와요. 근데 오늘도 여기 와서 주님 이 격려를 제가 뭘 해야 되나요 했더니 이름에 대한 말씀을 주세요.
아멘.
희자가 발할 희자도 있고 빛날 희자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희자가 있는데 오늘은 빛나고 주님께서 빛나고 또 바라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말씀으로 격려를 하라고 해요.
아멘. 아멘.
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
아멘. 아멘.
두려워 말라.
아멘.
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.
아멘.
놀라지 말라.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.
아멘.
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
아멘.
내가 너를 도와주리라.
아멘.
나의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이 교회를 붙들어 주리라.
아멘.
주님께서 꼭 안고 평생 영원히 주님 품에 꼭 안겨서 큰 모든 어려움과 시험 다 이기고 크게 승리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이름이 빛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합니다.
아멘. 아멘.
감사합니다.
아멘.